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엘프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제발 이 영상이 몇천 명이 봐야 되는데 혹시 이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거 외부 공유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널리 퍼뜨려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엘프 코인러가 여기 있는데 매수 평균가 보이시잖아요. 지금 저 상당한 비중 덜어낸 다음에 밑에서 잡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후에 어느 정도 좀 눌러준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눌러주잖아요, 지금. 이게 알트코인 죄다 그래요. 이런 큰 상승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크게 누르거나, 예, 그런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가슴 아플걸요? 예, 저 좀 비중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다가, 엘프에다가. 엘프코인 좋아요. 예, 근데 그런 저조차도 여기서 매도가 나갔어요. 상당 부분 매도하고 조금만 남겨놨어요, 지금. 매수 평균. 완전 그냥 이제 정찰병 정도만 남겨놨단 말이에요. 거의 한 95% 정도 팔고 95% 정도 여기서 판 다음에 5% 정도 남겨놨단 말이에요. 예, 이거 좀 보여드리려고. 저 또한 엘프 코인러라는 거. 저 또한 엘프코인 투자하고 있어요. 정말 여러분들만큼 가슴 아파요. 이거 나올 때. 근데 제가 눌러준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얘가 조금 더 누를 거예요. 엘프. 근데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 제 매수 평균가는 이탈 안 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요. 이 토카막 네트워크 있잖아요. 얘랑 딱 똑같아요. 토카막 네트워크. 그래서 제가 얘도 여기서 매도 나가고요. 그러고 이제 매수를 이렇게 분할로 들어갔다가 여기 이탈하면은 자르라 그랬어요. 그러고 이제 상승이 다시 이렇게 나오길래 다시 매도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더 분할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 또한 정찰병이고 정찰병으로 약간만 걸어놨어요. 여기 지켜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찰병 해가지고 걸어놨고, 예, 1차, 2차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매수하고, 예, 이탈하면은 이제 조금 더 내려온다는 거니까 자르고 이제 뭐 다시 밑에서 잡는다거나 그럴 거란 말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얘네도 한 100% 올라갔다가 100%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두 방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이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올 거예요. 엘프가 조금 더 내려오거나 안 내려오거나. 그래서 지금부터 분할 매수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이게 나올 겁니다. 토카막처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은 요게 나올 거예요.
어느 정도. 단기간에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단기간에 나온다는 건 아니고 뭐 이렇게 나눠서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눠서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이브 같은 거 있잖아요. 하이브도 제가 이거 여기 이 당시에 팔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이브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엘프가 하락 한 방 더 나온 다음에 뭐 박스를 쳐서 상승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바로 뭐 상승 나온다거나 이 이유로, 그래서 요렇게 분할 매수 봅니다. 저는 요렇게 분할 매수 한 다음에 먹으면 돼요. 그래서 엘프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지금 그 아까 제가 토카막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알트코인들 전체적으로 순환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 매수한 다음에 매도하고, 뭐 엘프코인 잡았다가 엘프 매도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모스코인 잡았다가 또 매도하고, 그런 방식으로 지금 그 알트코인 순환하는 것들을 잘 쫓아가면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적은 돈으로도 돈 금방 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2021년도에 어떤 방식으로 알트코인 순환하는지 지켜보면서 이제 알트코인 불장 오게 되면은 제가 9월부터 얘기했단 말이에요. 9월 말부터 얘기했거든요. 9월 말부터 알트코인 지금 이러한 분석에 의해 지금 알트코인 시즌 눈앞이다. 그래가지고 이 당시에 도지도 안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제대로 증명이 됐고 지금 3년 만에 왔단 말이에요. 이 알트코인 시즌이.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 앞에서 다 증명했고 여기 텔레그램 앞에서도 다 증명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영상으로 바로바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다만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뭐 채팅 띡 하면 되니까, 그래서 매수매도 바로 줄 수 있단 말이에요. 혹시나 만약에 변수가 발생이 되더라도 뭐 다른 거 잡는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좀 실버 버튼 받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텔레그램 방 운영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좀 소문만 널리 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요새 힘든데, 아무튼 얘기 딴 데로 새기 전에 텔레그램은 이제 하단에 제 번호 010-5925-3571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런 목적에 텔레그램 방 운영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순차적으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려서 알트코인 이제 어떤 방식으로 순환을 할 거다 이렇게 좀 하루 앞당겨서 좀 미리 할 거고, 이제 영상 촬영하고 이제 저는 이거 선별하러 가겠죠. 그래서 영상 한 몇 개 더 촬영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2021년도 때 어떤 방식으로 도는지 지켜보면서 이제 2024년 뭐 예를 들어서 불장이 알트 불장 온다라고 했을 때 제대로 준비를 하자. 그래서 지금 제대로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좀 그럴 순 있죠. 정말 이제 좀 소수의 분들이 아, 나 텔레그램 참여가 불가능하다. 아니면은 나 단타 말고 좀 딴 거 원한다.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좀 준비를 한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자, 근데 나는 이제 이런 그 단타가 어렵다. 그 지금 알트코인 순환 도는 거는 알겠는데 그거 따라가기가 어렵다. 그 직장인이라던가 자영업자여서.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거는 일희일비 할 필요 없이 좀 푸근하게 묻어갈 수 있는 그런 코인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10배짜리라던가 50배짜리라던가 이런 코인들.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예시를 이렇게 해서 가져왔는데요. 얘가 모멘텀이 심지어 솔라나하고 리플보다 좋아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사항이죠. 그래서 지금 얘가 솔라나 U자형 상승, 솔라나 U자형 상승이 10배 나왔거든요. 솔라나 U자형 상승이 전혀 나오질 않는 모습이에요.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좀 뭐 여기 부분까지라던가 올라갔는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 상승만 하더라도 8배란 말이에요. 심지어 이제 여기 U자형 상승에다가 그 이더리움이 U자형 상승 나오고 거기서 2배 더 갔거든요. 그럼 얘가 어느 정도 16배에서 많게는 이제 20배 이런 식으로 이제 심지어 단기간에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번에 솔라나 U자형 상승이 1년도 안 돼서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상승률을 많이 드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시가총액 적은 걸로 해서 먹어야, 그래야 이제 이렇게 상승률 많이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다만 시가총액이 이게 적은 것들은 그런 단점이 있어요. 매수를 분할로 해야 돼요. 매수를 분할로. 왜 그러냐면은 한 번에 매수세가 확 몰리게 되면은 그 시가총액이 너무 적다 보니까 들어오는 자금 유입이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아무래도. 그 과정 속에서 큰 손들이 눈치를 챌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 어떤 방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 코인에 대해서 모멘텀이 제가 왜 세다라고 하는지 그런 것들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